안녕하세요. 귀빵이TV입니다. 부인이들 안녕하세요. 귀빵이TV예요. 오늘은 손떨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손떨타가 좀 어렵대요. 올라갈수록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려 하는데 영상이 좀 빨리 끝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애칭 정했잖아요. 그 영상각 나오는 타워에서 애칭을 정했잖아요. 그쵸? 응. 근데 구독자가 별로 없어요. 아, 제발 구독자 많았으면 좋겠어요. 제가 노래로 한번 해보려 하는데 어떤 노래 해볼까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근데요. 여러분, 근데요. 사람들이 다 안 움직여요. 안 움직여요, 진짜.